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새해 선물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현금을 5,000원 그냥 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량주 5,000원 시가 이상의 주식을 한 주를 그냥 주는 곳이 있어요. 바로 어느 곳이냐면, 자, 바로 카카오뱅크인데요. 자, 핸드폰에 보면 카카오뱅크 어플을 까시고 추천에 제일 밑에 쪽에 보면 주식 계좌를 최초로 개설하면 5,000원 현금을 그냥 무조건 줘요. 그리고 주식 한 주도 줍니다. 대신에 조건은 한국투자증권에 증권 계좌를 개설 안 했던 분만 혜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다른 증권 계좌를 사용했기 때문에 5,000원도 받고 코스피 200 종목 중에서 한 주를 받았는데 지금 얼마인지는 모르겠네요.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관심은 없습니다. 한 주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선물을 받고 이제 그만 드실 분들은 이제 영상을 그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주식이 굉장히 상승장을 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밑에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 중에서 부수입 올리는 방법 영상을 찍으면서 그때 주식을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아직도 상승장이기 때문에 수익을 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매는 다 했고 다시 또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주식을 해서 잃으면 어떡하나 많이 걱정들 하실 거예요. 주변에 돈 벌었다는 사람을 못 봤을 것이고요. 그런데 부자 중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시냐면 원금을 손실 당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고 생활비도 원금을 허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신다고 하네요. 그런 분들이 하는 주식 투자 방법은 상승장에서 우량주만 매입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량주는 몇 개 있지만 유튜브에서 유선생이라고도 하지요.
여러 가지 공부를 하다 보면 개미 투자가들이 돈 번 종목은 유일하게 삼성전자밖에 없다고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삼성전자만 매매를 했는데 이제까지 삼성전자를 거래해서 돈을 잃은 적은 없어요. 국내 주식은 저는 삼성전자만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미국 장에다가 분산 투자를 해서 지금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투기와 투자가 어떻게 다르냐? 무조건 이득을 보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이 회사의 가치를 인정한다 하면은 장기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이 투자고요. 단순히 나는 돈 벌 목적으로 그 회사랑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샀다 팔았다 한다, 이런 건 투기라고 볼 수 있겠죠. 자본주의 시대에서 자본을 갖고 돈을 늘리지 않고 내가 월급으로만 살겠다 이러면 하층민으로 떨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반드시 지정을 하시고 그 목표를 달성했을 경우에는 수익을 정리하시는 게 좋다고 하지요. 장기 투자하시면 더 좋은데 우리나라는 작전 세력이 많아서 사실은 미국 주식하고는 조금 방법이 틀립니다. 그리고 주식에서 손해를 안 보고 투자를 하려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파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냐. 그게 말이 쉽지 어떻게 하냐. 우리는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종일 볼 수가 없잖아요. 그 주식 시세를 보지 않고 하는 방법이 바로 예약 주문이라는 겁니다. 예약 주문을 이용해서 가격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겠다 해놓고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지정을 해놓으면 그 가격이 될 때 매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 안 써도 되고요. 평균 얼마 올라갔다 얼마 떨어지는지 그런 걸 매일매일 잘 봐두셨다가 예약 주문을 걸어 놓으면 그냥 알아서 사고 팔아지기 때문에 수업에 지장도 안 받고 그리고 편하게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펀드는 추천하지 않아요. 특히 우리나라 펀드는 펀드 매니저들이 하잖아요. 펀드 매니저들은 주식이 오르면, 펀드가 오르면 돈을 버는 구조가 아닙니다. 매매 수수료를 먹고 그게 자기의 월급이 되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사고 팔고 오를 때도 사고 팝니다. 그래서 오르는 장에서는 그 펀드들도 수익이 나지만 떨어지는 장에서는 될 수 있으면 이득을 보게 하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샀다 팔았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자기들이 월급이 올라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펀드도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 펀드 매니저들은 특히 손해를 봤던 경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돈을 펀드에 같이 넣지 않아요. 주식 투자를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고 파니까 어떻겠어요? 잃어도 상관없는 거겠죠. 자, 그리고 investing.com이라는 앱이 있는데 그거를 깔아서 시세를 현재 뭐 세계 경제 상황이나 뉴스 같은 거 다 볼 수 있으니까 이걸 깔아서 틈 날 때 보시면 좋고요. 반드시 주식은 여유 자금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제까지 주식해서 망한 사람들은 빚내서 하거나 급전이 필요할 때 할 수 없이 주식을 팔아야 되는 그런 돈으로 주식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던 거죠. 단돈 10,000원을 투자하더라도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은 돈을 넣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손해를 안 보고 떨어지는 장에서도 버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 무조건 투자하는 것은 투기라고요. 그래서 공부는 어떻게 하느냐? 자, 요새는 유선생으로 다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책으로 공부하는 방법도 있지만 유튜브에 보면은 EBS의 자본주의, 돈의 힘 이런 거를 한번 시리즈로 쭉 보세요. 그러면 내가 왜 월급만 받아서는 하층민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가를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유수진 강사나 최진기 강사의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815라는 유튜브도 있는데 그것도 경제, 세계 정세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요. 존 리, 신사임당 이 사람들의 유튜브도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주식을 한 주라도 갖고 관심을 갖게 되시면 주식이 올랐나 떨어졌나 이런 거에 관심 갖지 마시고 이런 영상을 보시면 세계 정세, 경제, 정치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지식도 많이 확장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공부도 많이 하시고 투자도 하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